공주님 입을 거야.
공주님 입을 거, 아, 이제 너 공주님 그런 거구나.
어, 근데 제가 무슨 옷을 입든 제가 공주라 그래. 자존감 개쩔어.
이거, 이거는 독거 커플룩이야, 커플룩.
어, 너무 귀여워.
자매룩이래.
너무 귀엽다.
그
엄마, 이모 고맙습니다. 인사해야지.
몰란데 하다네.
뭐야?
몰란데 하다네.
그게 무,
모른,
몰란데 하다네, 이모.
엄마 그게 무슨 말이야?
몰란데 하다네.
모른지.
그게 무슨.
모른 줄 알았다고?
아, 아, 아니.
우미 이거 안 입고 싶어?
먼저 입을 거야, 이거.
무슨 거적대기를 입혀도 뭐 공주 옷이다. 이렇게 말해줘야 돼. 지가 제 공주인 줄 알거든. 얘는 공룡주둥이. 계속 먹어.
진짜 많이.
엄청 울어. 계속 안아달라고.
딱 2주 지나니까 완전 됐어.
그니까 이게 딱 그 시기적으로 따지면 조련 퇴사하고 이틀 차 이런 식이거든.
아니야. 아니.
3주.
이때부터 애들이 막 크느라고.
이거 보고 싶어.
아, 그거 보자.
<laughs> 눈빛 진짜 아버님 아니야?
너무 아빠 같지?
고, 벌도 있고.
코까?
뭐부터 볼까?
개구리.
개구리부터 동글동글한 게 뭘까요?
알, 알, 알.
알! 개구리 알이에요.
뭐야? 뭐야?
헉, 이거 올챙이 머리야.
안 보이네. 일어났나 보다.
어, 일어났나 봐, 애기가.
우리 교회는 아기띠로 주더라고 애기 나오면.
어, 좋다.
근데 교회에서 준 건 힙시트가 있는데 힙시트는 아마 6개월 이후에 써야 될걸?
맞아, 맞아. 아, 그래서 난 뭐 사야 될지 모르겠어. 아니, 그리고
사지 마. 나도 다 당근으로 가졌어.
아 이제 출산 준비하는 거야 하진이?
조금씩 조금씩 해야지.
몇 달 남았지?
남았나?
3개월, 3개월.
임당검사 통과 안 됐을 때 어땠어?
아, 그치. 아니, 그 좀, 아, 그치.
아니 근데 너무 웃기지 않아? 경혜랑 나는 그냥 막 대충 살고 대충 먹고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하진이는 또 이런 게 몸에 좋고 이런 게 몸에 좋고 이랬는데 혼자 임당 당첨!
난, 그래, 막, 떡 한 개씩 막. 재검이 진짜 빡세. 막 그걸 공복 채혈. 1시간, 2시간, 3시간, 4시간. 그러니까 9시에 병원에 가서 1시에 끝난 거야.
한 시간 간격으로 피를 계속 뽑는데
피를 4번을 뽑아.
어디서 소리가 나나 보다.
어, 지금 밖에 비 와. 쓰레기 소린가 봐.
엊그전에 여기 뒤에서 좀 누가 설거지를 하는지 설거지 소리가 막 나는 거야.
어.
오.
우미가 왜 설거지를 하나 보다. <laughs> 빗소리가 나나요?
물소리가 나네?
어 이건 무슨 소리지?
오토바이.
오 정답! 진짜 신기해. 오토바이가 가까이 지나간다. 오토바이가 멀리 있다. 막 이런 얘기 다 해.
도는 잘 우네.
도는 겁나 울어.
신기하다. 이 집에서 애기 울음소리가 나.
그니까 우리 집에서 애기 울음소리가 나다니. 내가 입이 방정이라 그래. 종태 우미 이렇게 순하니까 우리 진짜 둘째가 진짜 지랄 맞아도 울어도 우린 할 말 없어 이랬는데 할 말 졸라 많음 지금.
아이 이제 3일밖에 안 됐는데.
아, 근데 이상하리만큼 너무 잘 잤어. 그래서 내가 계속 유축을 했던 거야. 막 4시간, 6시간.
아, 이게 안 깨니까.
안 깨니까 난 젖은 뿌니까 계속 유축하고 그랬는데 지금 3일 됐어. 저렇게 계속 우는 거.
오, 저, 저, 저.
어, 거기다 넣어. 그렇지. 잘했어요.
이거 봐.